오늘은 문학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개념어죠. 그리고 가장 헷갈리는 개념어이기도 합니다. 객관적 상관물, 의탁투영, 감정이입, 이 3자의 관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마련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학은 어차피 어떤 외부 대상을 통해서 정서를 드러내는 것이에요. 그리고 주관적인 해석입니다. 삶은 객관이 아니라 주관적인 해석이다. 보는 사람이 대상 속에서 어떠한 의미를 또 어떠한 정서를 발견하고 그것을 구체적인 대상을 통해서 간접적이면서도 굉장히 생생하게 감각적으로 드러내고자 하는 게 문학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관건이 외부의 객관적인 대상, 어떤 사물이라든가 인물이라든가 우리 바깥에 있는 대상을 의미롭게 발견하고 해석하는 데 가장 핵심이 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삶은 어차피 관계입니다. 그리고 바깥 대상이나 그것을 보는 내가 고립되고 독립적인 의미를 갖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위가 하나 있는데 바위가 무슨 독립적인 의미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것을 보는 내가 없다면. 또는 내 자신도 바깥 대상을 통해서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정서를 느끼는 게 없다면 나 자신의 의미 또한 없는 겁니다. 삶은 이 객관과 주관의 만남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외부 대상과 그것을 보는 나, 이 주관. 그러니까 세계는 안의 세계, 바깥의 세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안의 세계와 바깥의 세계가 만나서 거기에서 어떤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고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는 주관적인 생산적인 활동입니다. 이게 주체적인 활동이거든요. 그것을 가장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는 게 문학이다. 그러니까 문학에서 반드시 언급이 되고 그 문학의 가장 본질적인 핵심에 놓여 있는 개념어 중에 개념어, 개념어의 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게 바로 객관적 상관물, 의탁투영, 바로 감정이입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의탁투영하고 감정이입의 관계를 헷갈리는 경우가 있고요. 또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게 뭐 문학작품에 나와 있는 모든 사물들, 뭐 자연물, 인공물 이런 것이 다 객관적 상관물이냐? 아니거든요. 객관적 상관물은 화자의 정서와 어떤 생각과 느낌과 관계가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objective, 객관에 있는 것인데 화자의 정서나 생각하고 관련이 있어야 돼요. Objective correlative라고 하는 건데 이게 사실 우리 한국의 전통 문학에서 쓰는 개념어가 아니라 영국의 유명한 시인이었던 노벨 문학상까지 받았던 사람인데 T.S. 엘리엇이라는 사람이 썼던 용어입니다. 문학을 표현한 예술에서 정서를 표현하는 유일한 길은 객관적 상관물을 발견하는 데 있다. 그 외부에 있는 대상을 통해서 거기에 마음을 담아서 구체적이면서도 간접적으로 생생하게 표현하는 것이 문학을 포함한 예술의 유일한 길이다. 여기에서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말을 했는데 이것을 가지고 계속 우리 수능이라든가 뭐 다른 문학에서 많이 많이 쓰고 있는 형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개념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의탁투영입니다. 근데 의탁투영이라는 것도 뭐 네 가지나 돼요. 그러니까 사물에다가 대상에다가 마음을 담아서 보낸다. 어떤 대상에 마음을 담아서 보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수건에다가 또는 뭐 하얀 꽃에다가 내 마음을 보내서 담아서 님에게 보낸다. 그러면 그 꽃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속에 내 마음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의탁투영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달을 보고 소망을 빈다거나 기원 소망을 담아서 표현한 그 대상. 달아 높이검 돋아서 멀리 비춰주라. 그 달이 바로 객관적 상관물 중에 내 소망을 담은 의탁 투영의 대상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화자의 분신, 변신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뭐가 돼요? 비가 돼요. 뭐 진달래 돼요. 이렇게 화자가 어떤 대상과 똑같이 분신, 변신체가 돼서 마음을 표현한다. 이런 것도 의탁투영이 되는 것이고요. 그 의탁투영의 방식 중에 하나가 감정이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이입이라는 것은 화자의 처지나 정서가 똑같아야 됩니다. 대상과. 그러니까 내 마음의 정서, 내 마음의 처지에 비추어서 그 대상 또한 그렇다. 내가 이별하니 울고 싶은데 저 시냇물도 울며 가는구나. 내 마음이 거기에 의탁 투영이 됐고 이렇게 화자의 정서와 생각이 처지가 똑같이 일치가 된 경우, 말하자면 감정이 대상에 이사간 경우, 이게 이제 감정이입이거든요. 그러니까 의탁 투영이라고 해서 다 감정이입이 아니고, 그렇죠? 의탁 투영 중에 하나가 감정이입이고, 또 감정이입이 됐다는 것은 의탁 투영이 된 거고, 의탁 투영이 됐다는 것은 바로 다 객관적 상관물인데, 그렇다고 해서 문학에 나타나 있는 모든 사물들이 뭐 자연물들이 인공물들이 다 객관적 상관물이냐? 그건 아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내용들을 오늘은 이제 뭐 이왕 이 챕터기 때문에 완벽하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우리가 정리하고 넘어가면서 쉽게 우리가 문제도 풀고 문학의 본질을 깊이 이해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죠. 삶이란 것은 결국 내가 바깥에 있는 어떤 사람이나 어떤 현실을 보고서 느끼는 과정, 이 경험의 과정이 삶이죠. 그것을 표현한 게 문학이기 때문에 문학은 이 바깥에 있는 대상이 안 나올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이것을, 이 바깥에 있는 이 사물들, 이것을 객관에 있는, 바깥에 있는 물이다 이거죠. 물. 이 물은 여러분들 배웠잖아요. 이 물, 지난 시간에 이 물 배웠죠. 여러분들 제발 물. 물에는 사물에 인물, 또 사물에는 인공물, 자연물, 식물, 동물, 또 감정이 있는 유정물, 감정이 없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무정물. 이 물이 있단 말이에요. 물. 그러니까 이 객관물이라고 하는 것은 바깥에 있는 존재하는 대상들을 다 이 객관물인데, 근데 내 정서와 관련을 갖고 있는 거. 그러니까 어떤 대상을 딱 보면 어떤 감정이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어쩌면 내가 불안한데 저 나무가 스삭거리는 걸 보니 나를 위협하는 것 같다. 나를 위협하는 것 같은, 덮칠 것 같은 저 나무까지 하면은 그 나무까지는 바깥에 있는 대상이잖아요. 자연물이잖아요. 근데 나를 덮칠 것 같다라고 하니까 갑자기 그 자연물이 나를 공포감을 조성하고 불안을 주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내 정서하고 관련을 맺고 있는 것이잖아. 관련을 맺고 있다. 이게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이 바깥에 있는 것인데 objective, 바깥에 있는 것인데 내 마음하고 관련을 맺고 있다. correlative라고 한다 이거죠. 이게 이제 T.S. 엘리엇이라고 하는 사람이 썼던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뜻이에요. 이것을 우리말로 해석을 한 거거든. 오케이? 그러면은 바깥에 있는 것인데 내가 뭐 아무런 정서나 느낌을 갖지 못하는 것도 있냐? 있죠. 그것은 객관에 있는, 바깥에 있는 사물인데 내 정서하고 아무런 관련을 갖지 못하고 있어. 뭐 버스가 간다. 버스죠. 9시 뉴스죠. 뭐 뉴스 앵커가 나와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강원도에 폭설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뭐 어쩌라고. 폭설은 나의 친구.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럼 폭설은 폭설일 뿐이고 바깥에 있는 그냥 대상일 뿐이거든. 그러니까 이런 것은 화자의 정서하고 말하는 사람하고 아무 관련이 없어. 이것은 객관적 무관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단순한 정보. 그냥, 어? 그냥 정보다는 이야기죠. 그냥 사실. 그냥 사실. 자전거가 있다. 벽이 있다. 오, 뭐 여기에 아이패드가 있다.
근데 아이패드는 나의 정신, 아이패드가 울고 있네. 아이패드가 눈물에 젖고 있네. 내 마음 슬프니 아이패드도 슬퍼하는구나. 이렇게 하면 내 마음과 관련을 맺고 있다고 하면은 그 아이패드 벽과 같은 사물들은 객관적 상관물이 되는 것이죠. 어떤 산이 가장 좋은 산이냐라고 물으신다면 뭐 백두산, 월악산, 뭐 북한산, 관악산 이런 게 아니고 뭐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손잡고 올라가는 그 산. 그 산은 내 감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매우 매우 아름답고 기쁘고 좋은 산이 되겠죠. 세상은 뭐다? 주관적인 해석의 과정입니다. 이 의탁투영 중에 하나야. 그리고 화살표로 그리자면 감정이입이 됐다는 것은 무조건 의탁투영 속에 다 들어가는 것이고요. 또 의탁투영이 됐다는 것은 다 이미 다 객관적 상관물 속에 이미 들어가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해서 다 의탁투영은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의탁투영이라고 해서 다 감정이입은 아니란 말이에요. 요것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되거든요.